그 사람들이 나는 자주 연락 옵니다. 연락 와가지고 어, 시몬이 맛이 어떻게 하면 니 와가 먹어봐라. 먹어봐야 <laughs> 알지. 먹어보고 좋거든 심어라. 이렇게. 그걸 먹어보디만 좋다 하고.
아. 아니 제가 여기 걸어오다 보니까 진짜 불긋불긋 예쁜 자두들이 많이 열려 있더라고요.
예, 예, 예.
우리 자두 특징, 좀 자랑거리 이런 게 좋다라고 한번 말씀해 주시면 어떨까요?
예, 이 시몬이라는 한 자두는 딴 자두에 비해 가지고 같은 대석이면서 크기도 약 백오십 그램에서 이백 그램 정도 나가고 워낙 이 그게 단단하기 때문에 이거는 삼, 사 일 동안 놔둬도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.
네. 오. <gasps>
냉장고에 삼 일 놔뒀다가 서울로 택배를 해도 아무런 관계가 없습니다. 무르고 이런 건 절대로 없습니다.
와. 와, 무르고 그런 거 절대로 걱정 없을 거고, 제가 그냥 보기만 해도 일반적으로 제가 알고 있는 자두보다 크기가 좀 큰 것 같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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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걱정 없습니다. 예, 예. 요 백오십 그램에서 이백 그램 정도 나가는데 원래는 유별나게 날씨 탓인지는 모르겠지만 작년에 비해 올해 담화가 조금 적은 편인데 그래도 딴 비해, 딴 품종에 비해 가는 확실히 이거 굵고 단단하고 좋습니다.
음. 네. 아하.
예.
그리고 조금 수확도 어느 정도 하신 것 같은데 또 출하 계획은 어느 정도 있으세요?
출하는 이거 보통 그 일반 대석하고 노얄 대석하고 같은 이제 시기가 비슷했는데 원래는 유별나게 노얄 대석보다 이게 더 빨리 나왔어요.
아.
이거는 뭐 기후 탓이지 이건 딴 건 탓은 아닌 것 같습니다.
아, 기후 탓으로 약간 시기가 조금 달라질 수 있구나.
예. 예, 시기가 빨라졌다.
네네.
예.
제가 혹시 이거 굉장히 달콤한지 당도 한번 보고 싶은데.
예, 당도도 딴 거보다 훨씬 맛있습니다.
어, 기대가 됩니다.
예, 당도도 훨씬 맛있어요. 이거 뭐 본 사람은 이거 찾지 딴 거는 안 찾습니다. 예.
어, 대표님, 올해 그럼 시세는 어떤가요?
원래 시세는 그러니까 평년보다가 원래 시세 더 좋습니다. 좋고 보통 자구 서울이 있습니까?
어.
서울이 한 서울이 따놔놓으면 오만 오천 원에 다 가져가거든요.
오.
오만 오천 원. 그 오만 오천 원 가져가면 나는 일일이 작업 아에서 좋고 그 사람들도 가져가가 뭐 저런 상자로 해가지고 택배를 보내더라고요.
아.
보내는데 우리 이 그 자들은 거의 서울로 다 가더라고요. 서울로.
와.
그 서울로 나가는데 의성에서는 이거, 이 자두가 저급 부위라 없어. 그래서 원래 시세가 작년보다는 나고 작년에 오만 원을 보냈다고. 오만 원 보냈는데 올해는 오만 오천 원 해가지고 가져갔다.
예. 작년보다 올해 시세가 훨씬 좋다고 하시는데 그러면 시세도 좋고 제가 나무도 봤는데 우리 그러면은 한번 자두맛 좀 보러 가볼까요?
예, 예, 예. 예, 갑시다. 예.
어, 야, 너무 그러니까 키가 달려나?
색깔이 요렇게 요래 나는 게, 예. <laughs>
<laughs> 아, 요걸로 딸게요.
야, 따있어.
와!
그래, 이, 이거, 이게 색깔이 요래 새카맣게 요래,
대표님. 와, 진짜, 우와! 진짜! 여기 이쪽으로 제 옆으로. 옆.
색깔이 요래 전부 다 요래, 요래 난다.
와, 진짜 완전 뽀얗게 요 분이 났는데 너무 탐스럽고 너무 먹어보고 싶습니다.
요래, 요렇게, 요렇게. 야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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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나무 다마가, 다마가 딱 고르잖아요.
와, 저기 보세요. 예. 굉장히 빛깔도 좋고 뽀얗게 분도 있어서.
예. 요, 요, 요렇게 나야만이 그, 저기, 시몬이라.
네. 맞아요. 아, 시몬. 요렇게.
시몬은 이렇게 감성명해도 늘 이게 잡아보이소, 이게.
음, 음.
얼마나 야무고.
시몬, 너는 아느냐?
야. <laughs> 시몬이 이렇게, 이렇게 야무다 하게.
<laughs> 네. 와, 단단하고 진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냥 따고 나서 삼, 사 일 정도 지나도 아무게 물른 것도 없다.
야, 야무네. 단단합니다. 아무, 아무, 우리 저 저온 창고에 보통 그 중상인이지, 그 사람, 택배 회사 하는 사람, 중상인이 이틀 있다 가져가고 그 택배 회사 가면 삼, 사 일 걸리잖아요.
예. 음.
그래도 아무런 문제가 없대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냉동창고 일단은 우리 따가지고 냉동창고 여었다가 그 사람 와 가져간다고.
그러니까. 아니, 벌써 향기가 새콤달콤 나는 것 같고 그냥 막 바로 그냥 제가 입에 넣고 싶어요.
마담 보이소. <laughs> 예. 예.
<laughs>
우리 약천이 오래됐고 하니까 뭐 아무 관계 없어. 그냥 뭐, 안 잡고 뭐도.
먹어볼까? 대표님 그냥 한번 바로 땄으니까 바로 먹어봐도 될 것 같죠?
잡, 야, 야, 자, 야, 야, 잡숴보자.
굉장히 향기롭고 제가 먼저 먹어볼게요, 여러분.
예.
죄송해요. 먼저 먹어봐서. 음!
일반 맛하고 틀리네요. 일반 맛하고 틀립니다.
아니, 이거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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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<laughs>
아니, 너무 맛있어요, 진짜.
예, 맛있어요. 이거만 더 딴 거 못 먹습니다.
음!
예.
아, 너무 달고.
그렇긴 한 번 찾는 사람은 계속 이것만 찾는 기라.
음!
그렇긴 그 사람은 빅토리 거기 그 판매하는 그 택배하는 그 사람이 와가지고 원래 무조건 그냥 놔두라고 하는 기라.
음. 네.
그냥 놔두면 내가 다 가져갈 것이다 하는 거야. 그래 다 가져가요.
음! 너무 맛있는데?
다 가져가. 맛있어요.
음! 그런 것 같아요.
예, 맛있어요.
자, 한 번도 맛을 안 본 사람 없고 한 번 먹으면 두 번, 세 번 계속 먹게 되는 단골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맛이에요.
예, 예. 예, 그렇고 우리는 예, 공판장에 가져나가 한 번도 가져나간 번도 없고 그 사람이 와가 다 가져가 버린다. 가져가 보고.
아니, 대표님, 제가 먹고 있는데 침을 왜 대표님이 꼴깍꼴깍 삼키는 <laughs> 아니, 대표님, 제가 진짜 하나 그냥 바로 먹어보니까 이거 맛을 따라갈 수 없을 것 같은데 제가 듣기로 품종보호 특허 출원이라고 있다고 들었거든요.
<laughs> 예, 그래서 우리 의성에서도 저 지인들이 내 이름 대고 묘목을 충북 이원면에가 사가 와서 지금 많이 꼽아놨어요.
어떤 건가요? 네.
많이 꼽아놨는데 중간중간에 옛날에 심었던 그 로얄 대석이라든 이런 품종 성목 옆에 전부 다 쭉 심어, 그 비만은 다음 전부 시몬이 될 겁니다.
어. 음. 와, 그러니까 여러분 따라올 수 없는 특허만은 가지고 있고, 와, 우리 또 대표님께서 그렇게 주변에 많이 소개를 해주셨다고 하시더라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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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왜냐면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고 찾는 사람들이 계속 찾고 또 우리 이렇게 농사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많다 보니 소개도 많이 해주신 것 같아요.
예, 맛있습니다. 예, 예, 예. 그리고 이 시몬이 우리 의성지방에서도 지금 큰 인기라 이거예요.
네.
내 맛도 있지, 색깔 요래 연하게 요래 나지.
와, 요거는
우리는, 난 딱 한 번 팔러 가봤어요, 공판장에. 한 번 팔러 가봤는데.
<laughs>
공판장에 가도 이거는 뭐 최고 인기라. 예.
아이고, 말해 뭐해, 말해 뭐해. 진짜 공판장에서 없어서는 못 파는 최고의 인기, 바로 여러분이 보고 계신 요엘 시몬 자두 지금 보고 계십니다.
예. 예. 예, 예, 예. 이거 얼마나 색깔이 얼마나 연하고 좋은게요.
너무 환상이고, 아, 진짜 제가 방금 한 개를 먹었는데 또 먹고 싶고 또 먹고 싶고 진짜 한도 끝도 없이 먹고 싶거든요.
<laughs> 예. 예.
요 여름에 풍성한 과일로 행복해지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.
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
<laughs>